이야, 브라보. 어, 진짜 재밌다.
어, 이거, 어, 예.
아, 나 너무 재밌다. 나는 이 코너가 너무 재밌어요. 양르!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양네, 앙,
<laughs> 반갑습니다.
이바름 선수를 만났습니다.
진짜.
그거 아십니까?
예, 어떤 거 말씀이시?
하지 말라.
이바름 선수가 이 사람 저 사람 너무 바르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이름이 이바름입니다.
예. 아, 그래서,
하지 마!
반갑습니다, 이바름 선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바람입니다. 저는 지금 청라 그레이시 주짓수 관장을 하고 있고요. 옛날에 이제 선수로서 생활하다가 지금은 지도자의 길을 걷고 있는 이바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어, 이바름 관장님이라 불러야 될까요? 그러면 이제는?
어, 편하신 대로.
근데 이바름 선수께서는 원래 모던 주짓수를 많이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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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갑자기 그레이시로 이제 전향하셨네요. 그러면 주짓수.
예, 맞습니다. 아, 제가 이제 스포츠 주짓수, 이제 모던 주짓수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스포츠처럼 하다가 이제 그레이시 주짓수 접하고 나서, 아, 이게 원래 주짓수의 철학이 있구나.
예.
이게 약한 사람들을 강하게 도와주는 이 철학을 제대로 이어오는 게 그레이시 주짓수구나라는 걸 느끼고 나서는 이제, 아, 나는 이제 그레이시 주짓수로 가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바꾸게 되었습니다.
와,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레이시 주짓수를 한 번도 접해보지를 못했어요. 스포츠 주짓수 쪽으로만 접해봤는데 고현 선수 접해본 적 있습니까?
어, 저도 딱히,
와, 재밌겠는데 오늘 배워보면. 이게 체계가 어떻게 되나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면, 이제 스포츠 주짓수, 모던 주짓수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엠엠에이처럼 오 분 안에 이겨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써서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그레이시 주짓수는 호신술이에요.
예.
호신술은 뭐냐면 시간이 무제한입니다. 그래서 내가 에너지를 최대한 안 쓰는 방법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제 호신으로 쓰는 거라서 시간 제한도 없고 룰의 제약도 거의 없다는 겁니까?
그죠? 펀치에 대한 이제 방어, 펀치를 안 맞고 submission이 안 걸린다면 사이드 뺏기고 마운트 뺏기고 백 뺏겨도 상관없다. 이런 주짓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재밌겠는데. 한번 그러면 어떤 개념인가 어떤 기술이 있나 한번 좀 가르쳐 주시면은.
어, 물론 뭐 엠엠에이에서 많이 나오겠지만 가드에서 막 끌어안고 방어하는 거 많이 배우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한 개 보여드릴 거는 최악의 자세. 저희가 대표적으로 마운트도 있고요, 사이드도 있어요. 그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많이 이제 엠엠에이 선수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빨리 빠져나오려고 해요. 물론 시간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빠져나와서 공격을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일 라운드인데 마운트에 깔렸어요.
예, 예, 예. 예.
그때 만약에 빨리 빠져나오려고 에너지를 써버리면 사 라운드, 오 라운드에서 에너지가 없어지겠죠.
예.
전략적으로 일 라운드에 만약에 했으면 에너지를 아끼면서 다음 라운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오. 한번 오늘 기술 한번 배워보시죠, 그러면. 뭐, 뭐 어떤 거 배워볼까요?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사이드에서 볼게요. 예. 보통 이제 스포츠를 배우신 분들은 이 자세가 되게 안 좋아요. 이미 가드 패스를 당해서 삼 점을 뺏겼는데 여기서 막 보통은 밀라고 가르쳐요. 빨리 밀어서 빠져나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나와서 가드에서 공격해라.
예.
근데 그레이시 주짓수에는 정반대예요. 목을 끌어안고요, 팔을 끌어안고요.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오, 오히려.
그러면 오히려 그러면 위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점수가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laughs> 예. 예.
저를 submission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쵸. 예.
arm lock을 하려고 해도 이렇게 세워야 되기 때문에 submission 할 수도 없고요. 목을 끌어안고 팔을 끌어안고 있으면 펀치도 때릴 수가 없어요.
예.
그죠? 이 상황에서는 사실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상대방이 기회를 줄 때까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현우 선수가 저를 때리려고 한번 해볼까요? 만약 지금처럼 공간이 생겼어요. 현우 선수가 날 때리려고 했기 때문에. 그럼 그때 빠져나가는 거예요.
어.
그냥 억지로 끌어안고 있는데 와!
아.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끌어안고 기다리다가 어? 기회가 왔을 때 빠져나와서.
어. 이게 상대방이 이제 무한 압박을 할 때 어거지로 공간을 만들기보다는 상대방이 오히려 공간을 줄 때 나온다는 거네요. 주게 만들어서 나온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근데 오래 걸리지 않냐? 오 분 안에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오래 걸리지 않냐? 그렇지 않아요. 제가 십 초에서 이십 초만 끌어안고 있으면 위에 있는 사람이 조급해집니다. 어? 뭐야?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오히려 끌어안고 있는 상대를 빠져나오는 것보다 더 빨리 빠져나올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재밌는데?
오, 저 처음 처음 접해보는 그런 관점인 것
<laughs> 맞죠? 새로운 개념인데,
어...
같습니다. 어, 예.
근데 이게 이해가 됩니다. 그 상황이 이해가 되고, 그 될 것 같아요.
어, 예, 그런,
확실히 될 것 같아요.
이걸 한번 배워볼까요?
예. 예.
그래서 사이드로 가정을 해보고 어, 어떤 사람이 현우 선수의 사이드를 잡았을 때 목을 끌어안았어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한 손으로는 제 팔을 끌어안는데 그냥 뒤통수에 전화 받듯이 이렇게 해서 팔꿈치를 딱 타이트하게 해주세요.
예.
그리고 더 포인트로 만약에 제가 옆구리를 때릴 수가 있잖아요.
예.
주먹으로. 그래서 오른다리를 올려서 팔꿈치랑 무릎을 붙여주시면,
아, 이렇게 이렇게 보실까요?
그렇죠?
예.
이 손으로 때릴 수 없고 이 손으로 현우 선수를 때릴 수가 없어요. 그럼 답답하니까 상체를 세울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때 shrimp escape.
어.
어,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와. <laughs> 어, 진짜 재밌다.
어, 이거 어, 예.
아, 난 너무 재밌다. 나는 이 코너가 너무 재밌어요. 이 마스터 분들마다 이런, 이런 관점이 다 다르니까 너무 재밌어.
예. 예.
배우는 게.
예.
재밌습니다. 예. 그래서 또 계속 진행하시죠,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이제 에너지를 아껴서 빠져나오는 포지션의 개념을 봤고요. 이번엔 submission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방어입니다. 방어. 방어를 알아야지 공격을 알 수가 있어요. 공격만 배우는 사람은 상대방이 하나만 방어해도 걸 수가 없어요. 근데 방어를 아는 사람은 하나를 공격했을 때 이 사람이 이 방어를 안 하면 거는 거고요.
어.
이 사람이 이 방어를 하면은 다른 공격으로, 방어를 하면 또 다른 공격으로 계속 층층층층층층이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공격을 오히려 더 잘할 수가 있다. 방어를 알아야지 공격을 잘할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오.
Rear naked choke 한번 방어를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요.
예.
최악의 자세에서 한번 빠져나와 볼게요. 우리 현우 선수 제가 rear naked choke 걸 때 어떻게 빠져나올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예.
자, 만약에 누군가가 rear naked choke를 걸었어요.
예. 예.
이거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일단 저 같으면은 이쪽 손을 최대한 일단 좀 떼고 이거를 최대한 못 쓰게 만들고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할 것 같은.
음. 정확한 개념을 알고 계세요.
어?
그렇게 하는 건데, 자, 그러면 가정을 해볼게요.
예.
누가 저희 목을 조르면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요, 턱을 숨기고 손을 잡으려고 해요. 예를 들면 누군가가 목을 잡았어요. 그러면 이 손을 막고 턱을 숙여서 방어를 하려고 해요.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목에 들어왔어요, 상대 손이.
예.
근데도 턱을 숙이고 손을 잡으려고 하면 상대 반대 손이 제 목 깊숙이 들어가겠죠.
예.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반대로 한번 백을 잡아볼게요.
예.
일전에 애초에 막을 수 있으면 뭐 좋아요. 애초에 막을 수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턱 숙이고 막으면 되는데 이미 목이 잡혔어요. 어? 이랬을 때는 턱을 숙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머리를 빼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현우 선수가 말씀하신 대로 이 손이 목 뒤로 가면 걸려요. 뒤로 가볼까요? 예. 갈 수가 없겠죠.
아, 목 뒤로 못 가게.
어, 예. 그죠? 오히려 목이, 목을 줘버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로 또 원래대로 돌아가면 되겠죠.
어.
그죠?
와.
한번 해볼까요?
예.
아니, 엠엠에이 상황에서 누가 rear naked choke 그 전에 방어하면 제일 좋은데
예.
예.
목이 감겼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랬을 때 턱을 숙이면 제가 이 손이 뒤로 그냥 가버리잖아요.
예.
끝나는 거예요.
가버리면 끝나는 거죠. 예.
근데 제가 목을 감았는데 머리를 뒤로 숙여서 제가 이 손이 못 가게 만들어버리면 현우 선수가 이 팔을 잡기가 너무 좋겠죠.
예.
잡고 겨드랑이 밑에 숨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죠. 이 손으로 갈게요.
아, 이 손으로.
이 손은 잡고 있고 이 손으로.
아, 예.
그리고 턱 숨기고 그 다음에 이 팔을 막는 거예요. 두 손으로.
어.
그죠? 그렇죠.
어, 이렇게. 어.
그러면
이야, 브라보.
아, 이게 또 이런 또 와, 완전 와 좀 신선한 느낌 쓰이는데 이제 보통은 진짜 이제 그냥 당장 이것만 보통은 빼려고 하니까.
브라보. 아니, 이건 중학교 때에도 다 쓰이는 기술인데, 지금. 예.
근데 와, 이 뒤, 일단 뒷팔을 못 잡게 뒷목을 못 넘어가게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어.
예. 그러니까 확실히, 아, 이 맥을 정확하게 아니까 뭘 방어해야 되는지를 개념을 배우고 하니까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공격만 하면은 방어 하나만 아는 사람은 절대 못 걸어요.
예.
근데 방어를 일단 천천히 알면은 어, 내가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공격할 때도 더 잘해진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야, 그레이시 주짓수의 매력이 이거네요. 일단 호신도 되지만 실전성으로도 센데요, 뭔가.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반우 선수는 이제 그러면 모던 주짓수 옛날 잘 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제 그레이시적인 그런 주짓수에 많이 빠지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약간 뭔가 달라진 점이 어떤 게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피지컬이 좋지가 않아요. 보시다시피 제가 좀 힘도 약하고요.
예.
기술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모던 주짓수 할 때 항상 제 문제점이 뭐냐면 피지컬이었어요.
예.
오 분 안에 싸워야 되는데 토너먼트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너무 힘들고 제 기술도 잘 안 나오고 힘으로 하게 됐는데 이 그레이시 주짓수를 배우니까 그 약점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쵸. 예.
내 유일한 약점이 피지컬이었는데 그 피지컬이 약점이 더 이상 약점이 아닌 게 되어버렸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레이시 주짓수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 네.
아.
이 제가 그레이시 주짓수를 홍보한 거 아닙니다. 근데 뭔가 매력이 있다 확실히 맞죠?
예.
그런 느낌이 있다.
예.
한국에는 몇 개 없죠.
네, 지금 강남에 저기 한국 제이슨 관장님이 운영하시는 곳이랑 저희 청라 그레이시 주짓수 두 군데 있고요. 앞으로 더 늘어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뭐 부산, 대전 어디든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럼 스파링도 좀 다른가요? 어떤 게 하면?